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전 서비스를 했었던 인디게임 로스트웨폰에 대해 지극히 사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아주 오래전 이십여 년 전에 삼국지에 빠져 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소설도 만화도 애니도 게임도 모든 것을 삼국지만 찾아 헤매이던 시절 말입니다. 이건 지금 생각해보면 많이 웃긴데 솔직히 우리나라 것도 제대로 모르는 주제에 남의 나라 역사가 뭐가 그렇게 좋다고 미쳐 살았는지 어느 날 정신이 번뜩이고 삼국지에 대한 흥미가 사라졌더랬죠. 뭐 허튼 당시에 천지를 먹다라는 게임을 하고 있었고 멀티가 하고 싶어서 여러 군데를 들락거리다 다음에 어느 카페에 우연찮게 들어가게 됩니다. 운영자는 천지를 먹다를 개조해 온라인 버전을 만든 사람이었는데 사실 이런 개조 외에 혼자서 몇 개의 게임을 제작한 일 인 개발자였던 것입니다. 로스트웨폰이라면서 뜬금없이 왜 엉뚱한 이야기를 하느냐면 바로 제가 가입한 그 다음 카페에서 로스트웨폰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전혀 상관없는 게임 때문에 우연찮게 들어간 곳에서 인디게임 로스트웨폰을 배포하고 있었고 무슨 게임인지 궁금해서 다운을 받는 순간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우선 게임의 규칙은 총과 칼로 상대방을 먼저 죽이는 게 끝으로 매우 간단했습니다. 나중에서야 점프라든지 스피드라든지 조절의 스텝을 만들었지만 초창기엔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냥 정해진 설정대로 플레이를 해야만 했고 일본도나 도끼도 없었고 오로지 단검과 머신 건, 바주카밖에 없었습니다. 훗날 여러가지 무기들도 추가되면서 스텝도 연구되고 다양한 형태로 무기들을 이용해 화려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허접해 보이기도 하지만 이 아기자기한 인디게임의 손맛은 한번 빠지면 정신을 차릴 수가 없을 정도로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스릴감 넘치는 대인전과 더불어 그 이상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건 제작맵이었습니다. 무한한 컨텐츠의 연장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계단, 호피, 롤코, 탈출, 옥상 등등 전부 기억은 안 나지만 갖가지 형태의 재밌는 아이디어들이 많았습니다. 얼음블록은 나중에 추가가 된 것인데 처음 공개하던 날 운영자가 미끄러지는 타일을 만들었다며 롤러코스터를 만들어 모두에게 선보인 것이 기억납니다. 모든 이가 팬티에 지릴 정도로 충격적이게 잘 만들어진 맵이었죠. 글을 쓸 때 넣을 사진 좀 찾느라 검색을 하는데 제가 나와 있는 스샷을 발견했습니다. 가운데 있는 로마라는 아이디가 본인입니다. 로웨가 처음 오픈하고 이 주일은 됐을 무렵 운영자는 초기화를 감행하고 깜짝 이벤트를 공지했습니다. 지금부터 일주일 뒤 랭킹 일 위인 사람에게 선물을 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그때 일 위를 달성한 유저는 로마닉을 사용했던 저였습니다. 아마 위에 사진이 초기화하고 사람들이 서로 일 위 한번 돼보겠다고 달리던 때 같습니다. 제 평생 게임을 하면서 랭킹 일 위를 찍어본 건 로웨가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선물은 초코파이 두 상자가 집으로 오더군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위였던 분에겐 초코파이 한 상자가 보내졌죠. 크크. 그렇게 초코파이를 먹고 잘하고 있던 로웨는 다음을 기약하며 돌연 서버를 닫고 운영자는 잠적을 하게 됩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당시에 운영자가 무슨 사과문 같은 걸 작성하고 잠수를 탔는데 플레이하던 사람들끼리 꽤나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턴가 여러 커뮤니티에서 로스트 웨폰이란 게임이 입방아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로웨가 하면 안 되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 게임은 분명 오래전에 서버를 닫았고 아무리 입소문을 탔더라도 당시 총 인원은 삼백 명 미만으로 너무 마이너해서 어떻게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지 속으로 생각했지만 사실 웃긴대학이란 초거대 커뮤니티에서 로스트 웨폰을 론칭한 것입니다. 제가 일 위를 달성한 기념으로 초코파이를 받자마자 운영자가 서버를 닫고 잠적한 지 일 년하고 반년이 더 지났을 무렵입니다. 너무나도 반가운 나머지 바로 다운로드를 받고 회원가입을 했습니다. 확실히 개인이 운영할 때보다 오만 잡다한 것들이 많이 추가가 됐고 볼거리와 즐길거리들이 훨씬 많이 생겨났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운영자가 너무 노골적으로 돈을 밝힌다는 것이었죠. 그게 어느 정도로 비춰졌냐면 체감상 이 정도였습니다. 게임 더 하고 싶냐? 그러면 돈 내야지. 돈 안 낼 거야? 그럼 하지마. 게임은 재미보다 거의 모든 컨텐츠에서 결제를 유도했고 운영자의 갑질과 더불어 충분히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으며 운영자 스스로 많은 유저들로 하여금 로웨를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당연히 초창기에 로웨를 알고 있던 저 또한 플레이 도중 오만 잡다한 것에서부터 오는 불쾌감에 지쳐버렸고 부활의 기쁨도 잠시 금방 질리고 게임을 삭제하였습니다. 그러고는 얼마 안가 웃대에서도 내려가게 되죠. 운영자의 터무니없는 갑질에 유저들이 떠나간 게 이유 같습니다. 나무위키에도 당시 운영자의 갑질이 심했다고 적혀있는 걸 보니 제가 느낀 게 맞나 봅니다. 현재는 인디게임 로스트웨폰이 아닌 내맘대로지구별이란 명칭으로 새롭게 재탄생되어 정식 서비스를 하고 있답니다. 같은 분이 운영하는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소름 돋는 건 영상 처음에 언급한 그때 그 다음 카페가 아직도 있긴 있네요. 모든 기능들은 정지가 되었지만 들어가면 무슨 로마길드 이런 게 보입니다. 크크. 무엇을 계기로 그랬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어느 날부턴가 사람들이 영로마, 엘로마, 아이로마 이러면서 제 아이디를 따라 만들며 로마 아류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인지 운영자가 로마탭을 따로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어느 유저분께서 당시에 운영자에게 로웨의 판권을 사와서 개인적으로 서버를 열고 계신다는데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도 서버가 돌아는 가지만 플레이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제대로 작동도 안 되는군요. 뭔가 잘못 설치한 것인지. 그 시절의 손맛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었는데 아쉬울 따름입니다.